안녕하십니까. 영어 강사 박정현입니다. 오늘도 이천이십이 학년도 수능 영어 영역, 오늘은 이십이 번 요지 문제를 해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요지 문제는 주제 문제이기 때문에 글의 전체적인 파악이 중요하게 되는데요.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환경적 위험 요소는 생물학적이고 물리학적이고 화학적인 것들을 포함하고 또 뭐도 포함하고 있어요? 인간의 behaviors, 인간의 행동도 포함하고 있어요. 예를 들면은 어떤 것들이 있어요? 노출을 증진시키거나 허락하는 인간의 행동도 포함을 하고 있대요. 첫 번째 문장에서 환경적 위험 요소에 대해서 어떤 요소들이 있는지를 말해주고 있고 거기에 지금 인간의 행동도 포함된다라는 점을 얘기했어. 몇몇 환경 오염 물질들은 피하기가 어렵대요. 그 예시가 뭐가 있냐면 어, <clears throat> 오염된 공기를 들이마시거나 화학적으로 오염된 식수를 마시는 거나 어떤 공공장소 안에서 소음을 듣는 것들은 우리가 피할 수, 있- 피하기가 쉽지 않죠. 예시를 들어준 겁니다. 이러한 경우에서는 노출이 largely, 되게 involuntary, 비자발적이에요. 내가 일부러 한 것이 아니고 내가 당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 놓여지게 된 것들인 거죠. 그래서 이런, 이러한 환경적 요인들은 굉장히 피하기가 어렵다라는 얘기로 던져줬어. 피하기가 어려운 환경적 위, 위해 요소들이 있다라고 던져줬어. 다음에 reduction or elimination of these factors. 이러한 요소들의 감소나 제거는 may require societal action. 사회적 행동이 필요로 한다. 어, 딱 나왔죠. 아, 이런 혼자서 내가 비자발적으로 당할 수밖에 없는 환경적 위해 요인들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다? 사회적 활동이 필요하다. 어떤 사회적, 사회 전반적인 노력이 필요하다는 얘기를 여기서 제시를 했고 이게 당연히 주제 문장이 되겠죠. 그런 것들은 뭐가 있냐면 공공의 인식이라든지 공공의 health measures, 어떤 어, 공공위생, 공공위생 수단이 필요로 하다는 거지. 그래서 많은 countries, 예시가 나오고 있지. 많은 나라들에서는 몇몇 환경적 위해 요소들은 피하기가 어려워. At the individual level. 개인적인 수준에서는 피하기가 어렵다는 사실이 is felt to be morally egregious. 훨씬 더 어떻게? Morally. 도덕적으로 egregious. 매우 나쁜 것처럼 느껴진다는 거야. 어떤 것보다? 피해질 수 있는 위험, 위험 요소들보다. 음, 내가 자발적으로 피할 수 있는 게 있고 자발적으로 피할 수 없는 게 있는데 피할 수 있는 것보단 피할 수 없는 게 조금 더 어떻게 느껴져? 더 문제인 것처럼 느껴진다는 소리겠지. 그럼 더 문제 해결이 필요하겠죠? Having no choice but to A, but to 동사 원형, 무엇 무엇 할 수밖에 없다. 그러면 drinking water contaminated with very high levels of arsenic. 매우 높은 비소 함유량을 가지고 오염된 물을 마실 수밖에 없는 것, 혹은 being forced to passively breathe in tobacco smoke in restaurant. 레스토랑에서 담배 냄새를 passively 수동적으로 맡을 수밖에 없는 것은 whether an individual smokes tobacco, 어떤 사람이 담배를 피느냐 안 피느냐에 관한 개인적인 선택보다도 더 사람들을 기분 나쁘게 만든다. 자기가 스스로 몸 망치는 거야. 너의 선택이겠지만 나는 선택도 안 했는데 내가 너 때문에 내 몸이 망가져? 그러면 더 사람들을 화나게 만드는 부분이겠지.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환경적 오염 요소들은 are important, 훨씬 중요하다는 거야. When one considers how change happens. 변화를 어떻게 만들어내는지 고려를 할 때 굉장히 중요한 요소가 된다라고 이제 글을 내리고 있어요. 여러분, 이렇게 글을 쭉 그냥 읽어버리면은 아마 이 뒷부분에 헷갈릴 거야. 뭐에 꽂히게 되냐면 감정적으로 억울해지는 부분에 더 꽂히게 돼. 예를 들면 내가 잘못한 것도 아닌데 내가 아프다고? 어, 이런 사, 이런 사람들 너무 나쁘지 않아? 이런 사람들 뭔가 좀 처벌을 받아야 되는 거 아니야? 여기에 더 꽂히게 되면서 뭘, 뭘 정답으로 골라버려? 여기 어, 삼 번, 삼 번. 다수의 건강을 해치는 행위에 대해 도덕적 비난 이상의 조치가 요구된다. 여기. 야, 다수의 건강, 막 길빵하는 사람들? 길빵하는 사람들? 좀 조치가 요구된다. 이 얘기를 선택할 수가 있어. 이런 오류를 범하게 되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글을 좀 부분적으로만 이해하기 때문이야. 이 부분, 이 문장은 해석했고, 이 문장의 해석은 안 됐고, 여기 부분이, 여기 부분은 해석이 좀 잘 되네? 여기 부분은 어떤 예시가 나한테 되게 세게 들어오네? 그럼 거기 부분만 되게 강조돼서 내 머릿속에 들어오는 거거든. 그렇게 되면은 여러분, 오류가 발생을 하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글을 읽을 때, 특히 요지 문제를 풀 때는 이 문장이 무슨 역할을 하는지를 봐야 돼. 이 글 같은 경우로 얘기하면은 첫 번째 문장, 두 번째 문장은 뭘 얘기하고 있냐면은 요소, 소재를 던지고 있어. 환경 오염 문제에 어떤 요소가 있다?
인간이 하는 행동도 있다. 근데 그런 것들은 좀 피하기 어려운 인간의 행동들이 있다. 요소를 던져놓고 그 다음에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뭘 해야 된다? 사회적 행동이 필요하다라고 주제를 던진 거야. 그럼 이 글의 주제는 뭐겠어? 개인적 수준에서 피하기 어려운 인간의 행동과 같은 그런 어, 환경적 위해 요소들은 어떻게 돼야 된다? 사회적인 어떤 방식으로 조치가 취해져야 된다는 게 정답으로 골라줘야 되는 거지. 이 밑에 부분은 이렇게 주장한 바에 대한 주제에 관한 뒷받침 문장들인 거야. 왜? 내가 비자발적으로 선택되어질 수밖에 없었던 환경 위해적 요소들은 사람들을 더 화나게 만들고 또 도덕적으로 더 나쁜 것으로 인식이 되기 때문에 꼭 문제를 해결해야 된다. 그만큼 중요하다. 그 중요성에 대해서 강조하면서 다시금 어디로 돌아가? 그래서 사회적 행동이 필요하다는 얘기로 돌아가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이 뒷부분은 그냥 부차적인 설명일 뿐이고 여기 위에 부분은 소재를 던질 뿐이죠. 그럼 이 글의 주제는 어디에 나왔어? 요 문장이 되는 거야. May require societal action. 여기 부분이 주제가 되는 거지. 따라서 정답이 뭐가 돼요? 개인이 피해, 피하기 어려운 환, 유해 환경 요인에 대해서는 사회적인 대응이 필요하다가 정답이 되는 거죠. 이해되셨나요? 여러분, 요지나 주제나 제목 문제는 다 똑같아요. 글의 주제를 파악하는 건데 항상 글의 주제를 파악할 때는 나한테 크게 와닿는 걸 찾는 게 아니고 글을 읽었을 때 그 문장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를 이해를 하시고 그 역할 중에서 주제 문장 역할을 하는 걸 찾아내는 게 글의 주제를 파악하는 핵심이다 이겁니다. 여러분 훈련을 많이 하셔야 돼요. 그럼 다음 시간에는 우리 어, 주제 문장 찾는 어, 그 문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그때까지 안녕.